그 창에 시설을 참 다 하우스마다 다 거의 잘 해놨거든요. 예, 겨울에는 이제 작은 방 이빠이 감아 올려놓고, 이제 이불은 이제 낮에는 올리고 밤에는 이루고. 8m에
8m에 8m에 60m.
8m에 60m. 한 3,500만 원 정도 우리가 해보면 들어가더라고요. 60m 기준 잡아가지고.
이제 이렇게 3,500만 원 들여가지고, 그죠? 이제 소득이 문제거든요. 이렇게 이제 베이지로 했을 때 이렇게 한 동을 이렇게 하면 한 작기에 수확량이 어느 정도 나올까요?
예. 우리가 이제 넉동을 하고 있는데, 우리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공판장으로 나가는 게 한 넉동 해가지고 한 1억 5천만 원 정도.
예. 베이지 그러면 이제 경영비가 문제가 되는데, 그죠?
예. 배지
이 베이지가 하나가 가격이 어느 정도 하시죠? 하죠?
하나가 2,800원.
2,800원 하는데 여기에 몇 개가 들어갔습니까?
예, 예. 여기가 한 6,000개 정도 들어갑니다.
6,000개,
예. 2,800원.
2,800원에
예.
6,000개, 6,000개 들어갔다.
예.
이렇게 해보고 그러면 계산하면 나오고, 그죠?
예, 예.
이제 그 외에는 이제 연료비, 그죠?
예, 옐로비.
기본 시설비, 연료비, 그 다음에 이제 수확량, 요런 게 이제 넉동이라는 이야기죠.
예, 예. 예. 예, 예.
그러면 대충 계산하면 나오겠습니다.
그러니까 3,500만 원에도 이제 이 배지 값은 별도입니다.
그죠? 그렇죠. 그거는 이제 시설하고 이제 운영비하고는 다르게 생각하고, 시설비는 3,500만 하고,
예, 예, 예. 예, 예. 시설비만 3,500. 예, 예. 시설비만 3,500만 원이지. 예. 배지 값이 우리가 엮는 인건비하고 하면은 한 700만 원.
이래 한 작기에.
예, 예. 예, 예.
그럼 1년에 이제 우리 고 선생님께서는 이제 한 작기만 하시네, 그죠?
예, 우리는 1년에 고마 10월 달에 해갖고, 뭐, 5월 달까지 딱 해가지고, 예, 예, 한 번만 딱 빼고, 여름에는 농사를 안 짓고 있어요.
한 작기만 하시고. 그럼 다 지금 7.3도, 요거는 이거는 뭡니까?
예. 이거 온도기고 밑에 습도기.
92%.
예.
그럼,
아침에는 이게 습도가 높거든요.
아, 아침에 좀 높으니까.
왜냐면 히터에서 습을 좀 품어내니까.
예.
그래서 양이 많이 나와요.
아, 그렇구나.
예, 예. 그리고 요걸로 인해서 이불만 해놔도 한 8도 정도는 거의 유지해요. 기름은 우리가 이제 한 달에 기름값은 한 20만 원 정도, 요 한 동에.
아, 그래, 여름 재배를 하면은 이제 또 난방이 아닌 냉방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그에 대한 또 연료비가 또 든다, 그죠?
그렇지, 냉방이 들어가야 되지. 예, 그럼 냉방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또 이제 냉방비가 한 동에 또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, 말하자면.
냉방이 더 비싸게 들잖아요.
냉방이 더 비싸 들어가지. 그 시설비가 한 동에 한 6천만 원 정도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 돼.
그렇죠, 그죠? 이 작기를 하더라도 경영비는 또 내가 그 작기별로 따로 든다는 이야기군요.
예. 그렇지.
아, 그렇군요, 그죠?
예, 그래서 우리는 여름에는 이제 재배를 안 해요. 왜냐면 이제 가격대도 겨울마치 가격을 못 받아.
아, 상품이.
여름에는 생산을 아무리 해도. 예, 왜냐면 버섯도 무게도 적게 나가고 빨리 크다 보니까는 또 이제 버섯도 질도 안 좋고. 예, 예, 지금은 버섯이 막 이래 많지만 이 땡글땡글한데 여름 버섯은 좀 물러요.
아, 그런 게 있군요. 아무래도 빨리 크고 그렇겠죠.
예, 예, 빨리 크니까. 예. 그래서 이제 여름 버섯은 우리는 여름 재배는 안 해요.
판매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?
우리는 판매 거의 뭐 한 90% 공판장으로 다 나가고 있습니다.
근데 왜 공판장으로 내는 게 유리합니까? 어떻습니까?
이제 농사를 잘 지면은 공판장에 나가는 게 훨씬 낫고, 뭐 농사를 못 지면은 개인 판매를 많이 하는데 우리는 또 양이 많기 때문에 개인 판매 가지고는 이제 될 수가 없어요.
요즘 이제 표고버섯 시세는 어떻습니까?
예전에 비교해서는 지금은 뭐 그때보다는 훨씬 낫다고 봐야지. 원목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. 배지가 월등하게 많이, 예, 예, 예.
상품이 좋네요.
상품도 좋고 또 물건도 깨끗하고, 원목은 이거마치 깨끗할 수가 없어요. 해나무 같은 참나무인데 이제 원목에서 나오냐 이제 압축시기 갖고 배지에서 나오나 그 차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왜 좋나 우리 물어보니까 이제 원목의 배지는 나무가 야물다 보니까는 영양을 풍부하게 못 먹고 크고, 배지는 아무리 압축을 시키도 나무보다는 무르니까 이제 영양을 많이 먹고 크기 때문에 영양가로 봐서는 원목의 것보다 배지기 월등하게 교수님들이 좋다고 이야기하세요. 그래서 우리 지금 나오는 게 우리 공판장 나가면 키로에 뭐 좋은 거는 뭐 한 18,500원, 그 중간에는 15,500원, 뭐 13,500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아주 핫발이는 뭐 한 7,500원. 이거는 하고 뭐 거의 하고라고 보면 돼요.
예, 이게 이제 최고 상품이군요.
예, 다. 예, 상품 안 좋습니까? 이런 게 다 좋거든, 이런 거는.
예.
원목에는 이렇게 나오지를 못해.
예전보다 표고버섯 가격이 조금 좋아진 이유가 뭡니까?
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이 사람들이 표고버섯이 하는 걸 몰랐는데, 지금은 이제 이 표고버섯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실제 표고버섯에서 지하수를 인해 갖고 키우기 때문에 약이라 하는 건 전혀 철 수가 없거든요. 왜냐하면 쳐서도 안 되지만은 섭이 바로 묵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딱 지하수로 해가지고 진봉하고 외에는 물을 줄 수가 없어요.
예.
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들이 약을 안 친다 하는 거 알기 때문에 버섯을 지금 옛날보다 확실히 많이 먹습니다.
아, 소비량이 증가됐군요.
예, 예. 우리는 이제 둘이서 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한 600평인데 하면 둘이서 딱 맞아요. 600평을 했을 경우에. 지금 너무 손을 해갖고 또 마찬내도 못하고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.
120평짜리 역동이면 400평, 480평인데,
예. 480, 예. 우리 요 부지가 600평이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내부 면적은 480평, 120평 넉동 정도가 부부가 작업하니까 딱 맞다는 이야기죠.
예, 예. 예, 예, 예. 딱 맞습니다.
그게 이제 적정 규모가 중요하거든, 그죠?
예.
600평에 그래 이제 넉 동 정도 지을 수 있으니까.
예. 600평에 딱 넉동지니까 딱 맞더라고, 크기가.
네. 표고버섯 생으로 먹어도 되죠?
예, 아무 관계 없습니다. 한 개 띄갖고 한번 잡숴보세요.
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뭐 안 된다고 뭐.
뭐, 그런 사람들 있긴 있더라고요. 있긴 있는데, 뭐, 우리 뭐 견학것도 한 번씩 오고 하는데, 그런 사람들 한 개 먹어보고 이게 또, 지역 따라서 또 이게 또 맛도 좀 틀린다 하더라고. 그 창에는 다 또 밤과 낮 온도가 한 15도에서 18도 차이가 나니까 이 버섯이 또 육질이 더 좋다 하대, 야물고.
직접 가져가시는 공판장에. 아, 이제 이렇게 저장해 놓고, 저장했다 이제 공판장에 납품할 때 선별해서 납품하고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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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이 저장고가 몇 도 정도 관리하십니까? 이 저장고는?
우리가 영상 3도.
영상 3도로 관리하시네, 그죠?
예, 예.
3도로 관리하면 뭐 품질이 그대로 보존이 며칠 있어도 되겠다, 그죠?
예, 예. 우리가 영상 1도를 하니까 살짝 얼더라고.
아, 영상 3도로 이렇게.
그래서 영상 3도로. 예, 예.
일주일에 몇 번 나가요?
일주일에 평균적으로 2번 나갑니다.
수확은?
수확은 매일매일 하고, 예. 예.
이제 저장고에 해놨다가,
예, 예. 저장고에 해놨다가 이제 밀리면은 뭐 매일매일 선별은 거의 하다시피 해요.
그러면 요렇게 바로 나가는 거예요?
예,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는 좀 좋은 거, 요래, 색깔은 좀 좋은 거, 요리는 좀, 예, 좀 조금 안 좋은 거, 이런 식으로 골라가지고.
네, 바로 공판장으로 이제.